자, 6번 한번 풀어보죠. 다음 중 스마트폰을 모뎀처럼 활용하는 방법으로 컴퓨터나 노트북 등의 IT 기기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은 뭐냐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스마트폰을 모뎀처럼 활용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이 모뎀은 뭐 하는 겁니까? 예, 모뎀은 신호를 변조, modulate, 그 다음에 복조, demodulate 하는 장치죠. 그런데 아마 이 문제에서는 뭐 그런 측면보다는 통신 연결의 도구로서 스마트폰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뭐 보기들을 봐도 그렇네요. 우선 1번 와이파이는 뭡니까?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을 말하죠. 스마트폰이 연결의 도구는 아니잖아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와이파이 영역에 들어가면 스마트폰으로 무선 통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2번 블루투스는 무선 이어폰 같은 휴대기기랑 스마트폰을 연결하는 그런 기술이죠. 뭐 기기, 장치 간의 연결이고 무선 인터넷과 직접적인 뭐 연관은 없네요. 정답은 3번이 테더링, 이게 정답이고요. 무선 인터넷 사용이 가능한 스마트폰이 있으면 이것과 다른 기기를 연결해서 무선 인터넷 통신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기술이죠. 핫스팟이라고 했죠. 이것도 비슷한 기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iBro는 그 이동 중에도 초고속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무선 광대역 인터넷 서비스죠. 뭐 현재는 서비스되고 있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다음 중 네트워크 관련 장비로 브릿지 다리잖아요. 연결해 주는 것. 이 브릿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런 문제는 암기할 수밖에 없죠. 브릿지라는 것은 데이터를 양쪽 방향으로 전송만 해줄 뿐이고 프로토콜 변환 등의 복잡한 처리는 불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통신 프로토콜을 변환하여 라고 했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은 3번이 되겠죠. 이게 뭐에 대한 설명입니까? 이것은 게이트웨이에 대한 설명에 좀 가깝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게이트웨이는 브릿지와 다르게 서로 다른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통신망 사이에서도 프로토콜을 변환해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치죠. 그 다음 8번 다음 중 인터넷 기반 기술을 이용해서 기업들이 외부 보안을 유지한 상태에서 협력 업체 간의 효율적인 업무 처리를 위해서 사용하는 네트워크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자, 이 문제는 intranet과 extranet이라는 것을 구분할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죠. 인트라넷, 왠지 내부에 있다 이런 뜻이 들고요. 엑스트라넷, 외부, 좀 범위를 확장한 이런 의미로 받아들여집니다. 인트라넷은 쉽게 말해서 삼성이나 현대 같은 회사 있죠. 그런 회사가 운영하는 폐쇄적인 비공개 업무 시스템을 얘기를 합니다.
뭐 당연히 해당 회사의 직원만 특정한 인증 절차를 거쳐서 접근 가능한 사설망이겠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만 운영하다 보니까 회사 외부에 있는 이해관계 당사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과 정보를 공유하는 것이 불편해졌겠죠. 예를 들면 뭐 협력 업체라든지 뭐 생산 라인에 있는 업체라든지 뭐 혹은 인증받은 고객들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할 필요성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엑스트라넷입니다. 그래서 협력업체, 뭐 외부 보안 이런 말이 나오면 인트라넷이 아니라 엑스트라넷을 생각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9번 다음 중 TCP/IP 프로토콜에서 IP 프로토콜의 개요 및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항상 이렇게 TCP/IP 나오니까 같은 것으로 생각하는데 이것은 다른 것입니다. 따로따로 생각을 해야 되겠고요. 첫 번째, 메시지를 송수신자의 주소로 정보로 묶어서 패킷 단위로 나눈다. 이렇게 패킷 단위로 나눈다 이런 말이 나오면 이건 TCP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 다음에 패킷 주소를 해석하고 경로를 결정해서 다음 호스트로 전송한다. 이 부분이 이제 IP 프로토콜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TCP에 대한 설명이네요. 3번 전송 데이터의 흐름을 제어하고 데이터의 에러를 검사한다. 여기 에러를 검사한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OSI 계층에서 전송 계층에 해당한다. 이것도 TCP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1번, 3번, 4번은 다 TCP에 대한 설명이죠. 그러면 IP는 OSI 7 계층에서 어떤 계층에 해당합니까? 예, 바로 네트워크 계층에 해당한다. 이 부분도 알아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10번 다음 중 디지털 콘텐츠의 생성, 거래, 전달, 관리 이런 전체 과정을 관리할 수 있는 기술로 멀티미디어 프레임워크의 MPEG 표준은 뭐냐? 문제를 이렇게 보니까 왠지 MPEG 기술의 끝판왕, 뭐 기술을 통합한 이런 느낌이 들죠. 그렇다면 버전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런 기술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MPEG 21 기술이고요. 그럼 MPEG 1에서 키워드는 CD, 우리 컴팩트 디스크 있죠. CD, CD 용량에 관련된 그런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요. MPEG 여기 2는 안 나와 있는데 MPEG 2는 HDTV, 그 다음에 MPEG 4는 화상통신, 그 다음에 MPEG 7 여기 있네요. MPEG 7은 멀티미디어 정보 검색이 가능한 동영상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여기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은 MPEG 21에 대한 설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1번 다음 중 GIF 파일 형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이건 이제 개별적인 지식보다는 GIF 그래픽 파일 포맷 형식이 비트맵 방식인지 벡터 방식인지 묻는 그런 문제라고 볼 수 있죠. 비트맵은 어때요? 확대를 하면 경계 부분이 깨져 보이죠. 벡터 그래픽 파일 형식은 확대해도 매끄럽게 처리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맵 방식의 그래픽 파일 형식에는 우리가 많이 보던 것들 JPG, BMP, PNG, GIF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는 이런 그래픽 파일 형식이죠. 그럼 벡터 방식에는 어떤 파일 형식들이 있습니까? Windows 메타 파일인 WMF, 그 다음에 어도비사에서 일러스트레이터 있죠? 거기에서 사용하는 파일 포맷 AI, 그 다음에 코렐 드로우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는 CDR, 그 다음에 캐드와 관련이 되어 있는 DXF 등이 있죠. 그래서 여기 옳지 않은 것은 뭡니까? 그러면 GIF는 비트맵 방식인데 벡터 방식으로 이미지를 표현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바로 4번이 잘못되었죠. 그 다음에 12번 다음 중 윈도우즈의 제어판 장치 및 프린트에 표시되지 않는 것은 뭐냐? 자, 어떤 것이 표시되지 않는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제어판에서 장치 및 프린터라는 것을 클릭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보면 멀티미디어 장치, 장치, 뭐 프린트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데요. 여기 아무리 살펴보아도 사운드 카드라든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같은 것은 보이지 않죠. 뭐 사용자 컴퓨터, 지금 여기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그 다음에 USB에 연결되어 있는 각종 장치, 이렇게 네트워크 장치 이런 것들이, 이것은 이제 시널러지 NAS이거든요. NAS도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러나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와 사운드 카드는 보이지 않는다. 그럼 얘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얘는 장치 관리자라는 것을 클릭하게 되면 나타나죠. 여기 보면 이렇게 디스크 드라이브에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사운드, 비디오 및 게임 컨트롤러 이 부분에 사운드 카드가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13번 다음 중 컴퓨터의 그 제어 장치에 있는 부호기 encode 레지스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사전 지식이 좀 있어야 되죠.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암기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그 CPU 안에는 제어 장치와 연산 장치가 있다. 그런데 그 제어 장치에는 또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죠. 제어 장치, control unit. 제어한다라고 하니까 뭘 제어하겠습니까? 컴퓨터에서. 컴퓨터에서 제어할 만한 것은 뭐예요?
예, 각종 장치들이죠. 그래서 제어 장치라는 것은 컴퓨터에 있는 모든 장치, 그러니까 입력 장치, 출력 장치, 주기억 장치, 이런 장치들의 동작을 제어하는 명령을 내리는 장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제어 장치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이게 시험에 또 자주 잘 나와요. 그래서 제어 장치에는 우선 프로그램 카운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프로그램 계수기라고 문제에 나올 때도 있고 혹은 그냥 프로그램 카운터의 약자인 PC 이렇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 명령 레지스트 IR이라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명령 해독기 디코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문제에 나온 부호기 encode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주소 레지스트 MAR, 그 다음에 메모리 버퍼 레지스트 MBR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됩니다. 자, 그럼 프로그램 카운트는 다음번에 실행할 명령어의 번지를 기억하는 레지스터입니다. 자, 여기 보면 3번 설명과 가깝죠. 그 다음에 명령 레지스터는 현재 실행 중인 명령의 내용을 기억하는 그런 레지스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명령 해독기는 명령 레지스터에 있는 명령어를 해독하는 회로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건 바로 그렇다면 명령 해독기에 해당하는 설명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호기에 대한 설명은 해독된 명령어에 따라서 각 장치로 보낼 제어 신호를 생성한다. 이 부분이 바로 뭐다? 부호기에 대한 설명이고요. 참고로 이제 메모리 주소 레지스터는 데이터 번지를 기억하는 레지스터고요. 그 다음에 메모리 버퍼 레지스터는 데이터가 임시 저장되는 레지스터를 얘기를 하죠. 그래서 따라서 이제 여기 2번이 부호기에 대한 설명이겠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1번은 뭐예요? 명령 해독기. 3번은 프로그램 카운터. 그 다음에 4번은 뭐예요? 이건 제어 장치가 아니죠. 연산 장치에 있는 보수기에 대한 설명에 가깝게 보여집니다. 이것은 제어 장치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요. 그 다음 14번 다음 중 윈도우즈에서 바로가기 아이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런 문제만 나오면 좋겠죠. 예, 바로 딱 보니까 4번이 잘못되었습니다. 나머지는 뭐 우리가 윈도우 사용하면서 충분히 다 실습을 해보았던 부분이고요. 4번을 보면 하나의 바로가기 아이콘에 여러 개의 원본 파일을 연결할 수 있다. 자, 우리 바로가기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면 어떤 프로그램이 실행이 될 텐데 더블 클릭할 때마다 다른 원본 파일들이 연결이 되어서 실행이 된다면 바로가기로서 의미가 없죠.
그러나 이걸 또 잘 살펴보면 하나의 바로가기 아이콘에 하나의 원본 파일만 연결할 수 있다라는 말은 반대로 하나의 원본 파일에 여러 개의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 수 있겠죠. 바로가기 아이콘 1, 2, 3, 4 뭐 이런 식으로 생기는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15번 다음 중 윈도우즈에서 파일이나 폴더, 프린터, 드라이버 이런 컴퓨터 자원의 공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이 공유 폴더에 대한 접근 권한은 사용자에 따라서 다르게 설정할 수 있다. 자, 지금 다운로드의 속성이라는 곳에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공유라는 부분이 있죠. 여기서 고급 공유라는 것을 눌러주면 이렇게 권한이라는 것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문제에서 얘기한 것처럼 여기 사용자를 추가하게 되면 사용자에 따라서 어떤 권한을 줄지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탐색기의 주소 표시줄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네트워크를 통해 공유한 파일이나 폴더를 확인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하고 엔터를 눌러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물론 지금 이제 공유한 파일이나 폴더가 없어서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탐색기의 공유 기능을 이용하면 파일이나 폴더를 쉽게 다른 사용자와 공유할 수 있다. 이건 앞에서 살펴보았고요. 자, 정답은 4번인데 공유한 파일명 뒤에 이렇게 달러 표시를 붙이면 네트워크의 다른 사용자가 해당 파일을 사용하고 있는지 여부를 바로 확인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공유할 폴더 이름 뒤에 이렇게 달러 기호를 붙이면, 이게 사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네트워크 경로의 맨 뒤쪽에 달러 표시가 붙으면 공유 폴더 목록에서 해당 폴더가 보이지 않게 됩니다. 보이지 않게 되니까 당연히 바로 확인할 수가 없게 되겠죠. 그래서 4번이 잘못되었고요. 자, 그 다음 16번 다음 중 출력장치인 디스플레이 어댑터와 모니터에 관련된 용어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자, 여기서 말한 디스플레이 어댑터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래픽 카드 같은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디스플레이 어댑터는 이미지를 디스플레이 장치인 모니터로 출력하게 해주는 하드웨어를 의미하겠죠. 이렇게 모니터도 있고요. 우선 1번 보면 픽셀에 대한 설명인데 아주 적절하죠. 화면을 이루는 최소 단위다. 같은 크기의 화면에서 픽셀 수가 많을수록 해상도가 높아진다. 자, 같은 면적이라면 픽셀이 촘촘할수록 해상도라는 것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높아진다 맞는 표현이고요. 자, 그렇다면 해상도, 해상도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이 해상도의 개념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야 이 문제를 풀 수 있겠죠. 그래서 해상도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선명한 정도를 의미합니다.
모니터 스크린에 그림도 표현하고 뭐 글씨도 표현하고 영상도 표현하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얼마나 섬세하게 잘 묘사되고 있는지, 경계선이 잘 보이는지 이런 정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당연히 픽셀 수와 관련이 있고 픽셀 수가 많을수록 해상도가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같은 크기의 모니터, 예를 들어서 24인치 모니터가 있다고 칩시다. 하나는 full HD 모니터예요. 이거는 이제 가로 세로 1920 곱하기 1080개의 픽셀이 24인치 크기의 패널을 가득 채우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대략 한 207만 개 정도의 픽셀로 화면을 구현하는 거거든요. 자, 그럼 같은 크기의 모니터인데 Ultra HD, 우리 흔히 얘기하는 4K라면은 3840개 곱하기 2160개의 픽셀이 있다는 거죠. 그럼 대략 829만 개 정도의 픽셀로 화면을 구현하는 거니까 얼마나 더 섬세하고 선명하겠습니까? 이런 차이가 나는 거죠. 화면도 더 매끄럽게 잘 구현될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모니터 화면의 픽셀 수와 관련이 있으며 픽셀 수가 많을수록 해상도가 올라가는 것은 맞는데 문제는 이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잘못되었어요. 자, 뭐가 잘못되었느냐? 이 색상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말해서 색과 계조, 계조라고 하는 것은 그라데이션, 뭐 grayscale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데, 이건 픽셀을 구성하고 있는 서버 픽셀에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RGB 서버 픽셀들이 표현하는 어떤 그 빛의 조합을 통해서 우선 색을 구현하게 되고 빛의 양을 조절해서 계조라는 것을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색상을 얼마나 많이 표현할 수 있는지 나타내는 수치는 해상도가 아니고 bit depth, color depth라고 하는 색심도라는 수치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색심도라고 했으면 되는데 해상도라고 했기 때문에 잘못되었죠. 그래서 이번은 잘못된 설명이고요. 나머지 점 간격, 그 다음에 재생률, 여기 이 부분도 잘 보고 외워두도록 합니다. 이 부분이 뭐 문제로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17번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기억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이냐? 플래시 메모리는 비휘발성 기억장치로 주로 디지털 카메라나 MP3, 그 다음에 개인용 정보 단말기, USB 드라이브 등 휴대용 기기에서 대용량 정보를 저장하는 용도로 사용된다. 맞는 얘기고요. 하드디스크 인터페이스 방식은 EID, SATA, SCSI 방식 등이 있다. 이것도 맞는 얘기고요. 캐시 메모리는 CPU와 주기억 장치 사이의 위치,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자, 여기 있는 이유가 뭡니까? 두 장치 간의 CPU는 빠르고 주기억 장치는 느리니까 이 두 장치 간의 속도 차이를 줄여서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빠르게 하기 위한 메모리다 라고 했고요. 그럼 잘못된 건 얘죠. 연관 메모리는 보조기억 장치를 마치 주기억 장치와 같이 사용해서 라고 했는데 이것은 가상 메모리에 대한 설명이죠. 여기 보면 가상 기억 장치, 가상 메모리는 연관이 아니고요. 보조 기억 장치, 하드디스크를 마치 주 기억 장치, 램처럼 사용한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연관 메모리라는 것은 기억 장치에서 우리가 자료를 찾을 때 주소 형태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된 내용, 매핑 테이블이라고 하는데 이 기억된 내용을 이용해서 접근하는 장치, 이것을 우리가 연관 메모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가상 기억 장치라는 것은 윈도우에서도 바로 확인할 수 있죠. 자, 내 PC에서 속성을 클릭하고 고급 시스템 설정에 들어가게 되면 여기 고급이라는 곳에 보면 이렇게 가상 메모리라는 것이 나오죠. 그래서 설정이라는 것을 클릭해 주면 고급에서 가상 메모리 부분을 설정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18번 다음 중 패치 버전 소프트웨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냐? 패치한다는 것은 뭔가 더 좋게 만든다 이런 의미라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1번 정식으로 대가를 지불하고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다. 돈 내고 사용하는 상용 소프트웨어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홍보용으로 사용 기간이나 기능에 제한을 둔 소프트웨어이다. 이건 뭐 shareware로 설명할 수도 있겠고 데모 버전으로도 설명할 수 있겠고 좀 의미가 어차피 둘은 다 겹치니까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류 수정이나 성능 향상을 위해서 프로그램 일부를 변경해주는 소프트웨어다. 패치 버전, 패치 버전 이런 거 워낙 우리가 많이 들었으니까 잘 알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4번은 뭐예요? 정식 프로그램 출시 전에 테스트용으로 제작돼서 일반인에게 공개되는 소프트웨어. 이건 베타 버전에 대한 설명이죠. 그 다음에 19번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압축 프로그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첫 번째가 이제 옳지 않습니다. 압축한 파일을 모아서 재압축을 반복하면 파일 크기를 계속 줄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이미 압축한 파일은 예를 들자면 짜부라질 만큼 다 짜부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미 압축한 파일은 다시 압축을 하더라도 압축할 부분이 거의 없기 때문에 파일 크기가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죠. 파일 형식 자체가 압축되어 있는 형식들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MPEG나 JPEG, MP3 이런 것들. 이런 파일도 압축해 보면 이미 압축된 것들이기 때문에 용량이 크게 줄진 않죠. 이미 그 형식 자체가 압축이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뭐 나머지는 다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20번 다음 중 윈도우즈에서 바탕화면의 바로가기 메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자, 바탕화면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고 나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바탕화면에서 Shift F10 키를 누르면 바로가기 메뉴가 표시된다. 바탕화면에 폴더나 텍스트 문서, 압축 파일 등을 새로 만들 수 있다. 그 다음에 삭제된 컴퓨터, 휴지통, 네트워크 등의 바탕화면 아이콘을 다시 표시할 수 있다. 아이콘의 정렬 기준을 변경하거나 아이콘의 크기를 변경하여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정답은 3번입니다. 얘는 어디에 있습니까? 얘는 자, 여기 설정이라는 부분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개인 설정이라는 부분 보이죠? 여기 들어가게 되면 테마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테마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이라는 부분 보이죠? 얘를 클릭해 봐요. 자, 얘를 클릭하게 되면 바탕화면 아이콘 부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라든지 휴지통이라든지 네트워크 등의 바탕화면 아이콘을 다시 표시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실제 바탕화면의 바로가기 아이콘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정렬 기준이라든지 새로 만들기 등을 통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